주단태 아들 주석훈 딸랑구 주석경이 있는 곳은 어디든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요.
인사 발령은 취소해.
펜트하우스. 아무리 거지같이 컸어도 귀티는 못 가려.
힘들어요.
9화 복규현의 보육원 봉사활동을 보러 온 남자연은 물어볼 말이 많습니다.
왜 나한테, 왜 나를 그렇게 다 좋아해요?
미안합니다. 좋아해서 미안해요.
서로의 호감을 확인하던 두 사람은 자영의 집 앞까지 바래다주고 규현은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고맙습니다.
8화 마지막 펜트하우스 옥탑방 왕의 침실 만들기를 하던 혜영과 지욱은 서로의 오해와 갈등을 풀고 가까워진 두 사람은 키스를 하려는데 갑자기 옥탑방에 난입해 지욱의 출생의 비밀을 밝히는 복규현.
김지욱이 아니라 복지.
보통 여자라면 내가 잘못 들었나? 할 텐데 0.1초도 안 되어 출생의 비밀을 풀어버리는 혜영의 판단력. 복규현은 자신의 회사를 노리기 위해 경쟁을 하기 위해
내 회사 내 자리를 노려.
나 전에
지욱이 입사를 했냐며 화를 내고 지욱은 아니라고 해명하지만 들을 귀가 막힌 복규현은
다 알면서 나 봤잖아. 계속 아무렇지 않게.
내 회사에서 나가.
화내고 결정하며 옥탑방을 내려갑니다.
둘 다.
마주친 남자연에게 끌리고 있던 복규현은
나쁜 사람으로 남겠네요, 작가님한테는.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김지욱은 꿀비를 접수하고 복규현을 타도한다.
손혜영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 이유는 야망도 있고 행동력도 되고 머리도 좋고 포용력이 커서 어떠한 현실이든 좌절하는 법이 없다는 점입니다.
낙하산이잖아. 오너 라인에서 1차, 2차 최종 옥체는 편안하시고 어떠십니까? 지욱아, 나는 마음이 좀 아파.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협박해서 영문도 모르고 회사 입사하고 나는 걸리면 가만 안 놔둔다 방방대고 너 혼자 얼마나 마음을 졸였을까?
슬펐어요. 나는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렇다고 이용당하는 사람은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슬펐어요.
아니 울기라도 해야 위로를 해주지.
몸이 먼저든 마음이 먼저든 뭣이 중한디 서로 통하는 것이 중하지. 내일 걱정은 내일 하라며 지욱을 위로해주고
우리 내일 할 걱정은 오늘 하지 말자. 이젠 안 무섭지? 내가 네 편이니까.
이제 혜영은 진짜 키스를 합니다. 소중한 사람이 편히 잠들 수 있는 키스. 사람과의 인연 중 어떠한 사람이 가장 중요하냐를 뽑자면 필자는 진실한 사람 찾기에 둘 것 같습니다.
무서우면 귀가 빨개지는구나.
각자 다른 두 사람이 꽉 맞지 않은 한마음과 몸을 맞춰 나가는데 평생 필요한 마음이 서로의 행복을 위한 믿음과 진심이니깐요. 퇴사를 결심하고 사직서를 들고 간 지욱은 이미 혜영은 보직해제, 김지욱은 대기 발령으로 인사이동이 됐음을 알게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전자결재 올려야지.
사장님 만나서 말할게요.
발빠른 복규현에게 출근하자마자 떨어진 인사이동은 이들에게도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죠.
이건 반드시 나까지 해고하겠다는 사장 새끼의 의지야.
1층 로비에서 마주친 복규현과 김지욱은
이 새끼.
복규현 사장님! 손혜영 팀장하고 저 이혼했다고요.
라며 복규현에게 우리 일에 혜영이는 빼주길 원하지만
우리 관계에 이제 손혜영은 없습니다.
거짓말을 할 거면 반지부터 뺐어야지. 조용히 외국으로 나가.
혜영이를 지키고 싶다면 외국으로 나가 영원히 오지 말라는 엄포를 듣는다.
돌아오지 마. 영원히.
회사를 잘리고 보직해제 당한 상황에 혜영은 지욱과 함께 영원히 날 잊지 못하게 하겠다며 담배로 오인한 지욱에게 하며
날 잘라? 생각나지 않아? 하나 할래?
금연구역이에요.
비눗방울을 권합니다.
어때?
응?
네 머리 위에 태양 우릴 비추고 Wanna be with you.
나 정도 경력이면 헤드헌터도 난리 난다? 내가 라이벌인 회사로 이직해서 복수해줄게.
어떠한 상황에도 서로를 의지하며 웃는 두 사람의 그림이 정말 예쁘죠? 혜영아, 지우가 뭣이 중헌디 너희들이 서로 곁에 있는 게 중허지.
혹시 너야?
갑작스런 인사이동 후 안우재는 권일인 여사에게 라며
손 팀장 반려. 너가 순 쓴 거냐고.
손 팀장이 동기라 걱정하는 거야?
묻습니다.
아님 전 여친이라서 걱정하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
우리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라며 깜짝 놀랍니다. 쯧쯧 과거를 질질 흘리며 미련 떠는데 마누라가 그걸 눈치 못 채겠냐? 너 임마 처맞을 일만 남았다. 혜영은 지방으로 실사 꼴비교육 현장 답사를 하러 대전, 대구, 전주, 부산 전국구를 찍습니다. 부산으로 출장 가는 혜영을 따라 몰래 표를 구매한 지욱은 같이 기차에서 일과 데이트를 함께합니다.
저기 죄송한데 저기 제 자리.
유난히 예쁜 그림이 많던 부산 여행이었습니다. 혜영은 현지 답사에서 문 닫기 일보 직전인 꼴비교육 체인점이 아이들 교육이 아닌 노인 한글 배움터가 되어 있다는 사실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네요. 역시 회사 운영은 현장 답사와 실습이지. 서로의 애정이 돈독해진 은돌 커플의 데이트. 맛난 대구탕을 싸와 집에서 글쓰고 있을 남자연에게 먹일 생각에 신납니다. 집에 다 와가는데 경찰 아저씨의
그 우편물 잘 확인하고 있죠?
네?
라는 소리를 듣고 황급히 문자를 확인한 혜영은
자연이.
라며 집으로 다급히 뛰어갑니다. 집 앞에 와보니 남자연의 비명소리가 들리네요. 다급한 마음에 남자연을 끌어안고 있는 불안당을 쓰러뜨리는데 오맛? 술에 취한 사장님? 10화. 과거 폭력적인 아빠 밑에서 자란 자연은 핸드폰에 아버지를 살인자라고 입력했고 살인자는 남자연에게 전화를 해댑니다. 두려운 남자연은 집 밑에서 전화를 걸고 받는 남자를 보니 아버지가 아닐까 의심됩니다. 어릴 적 아빠의 학대로 공황장애 증세가 있는 자연은 홀로 벌벌 떨며 방어용 우산을 들고 가다 와락 껴안는 남자에게 놀라 비명을 지릅니다. 마침 자연의 비명을 듣고 온 지욱과 혜영에게 분노의 우산킥을 받고 순간 복규현임을 눈치챈 지욱이 형 대신 맞습니다. 남자연 소설의 악플 달다 고소당해 보육원에서 봉사활동하다 마음이 커져버린 사실을 고백하는 복규현.
경찰서에서 만났습니다. 악플을 써서 그러다 좋아하게 됐어요.
남자연은 변태로 오인받는 복규현을 위해
작가님.
고백을 하게 되죠. 띠로리, 사랑의 짝대기 연결인가요?
좀 빨리 말씀해 주시지 그럼.
술향기만 맡아도 취하는 복규현을 김지욱 침대방에 눕히고 똑같은 자세 똑같은 습관 밤새 두 형제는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자는군요. 아침에 똥 마려운 포즈도 똑같습니다. 사장을 사장이라 부르지 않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않는 복지욱에게 화를 내지만 복지욱은 이미 퇴사, 집안 화장실에서 유쾌하게 쾌변을 보게 하고
규, 현씨. 하룻밤 재워줬다고 사장이 만만해? 퇴사했잖아요.
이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오셨는데 빈속으로 보내드릴 수는 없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남자연 보고 얼굴 빨개진 복규현.
아침 밥상 교육에 들어간다.
고소한 여자를 좋아하고 퇴사시킨 직원방에서 주무신 쿨한 사장님은 아메리칸 스타일로.
속이 후련해지는 대구탕을 눈앞에 두고 전국 각지에서 모아온 빵을 아침밥으로 주는 뒤끝 있는 손혜영. 눈치제로인 복규현은 혜영이만 모르는 남자연은 이사를 준비하고 김지욱은 외국 이민을 준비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기분이 상한 혜영은 자연과 지욱에게
이사 언제 해요? 김지욱 씨 외국 가면 또 작가님이 이사 안 가도 되지 않나?
나갈 거면 지금 당장 나가. 안 나가? 사장님은 잠깐 저 좀 보시죠.
내보내고 복규현과 독대를 합니다.
자신 있어요? 자연이 옆에 있을 자신?
손 팀장은 자신 있어요? 김지욱 옆에 있을 자신?
없어요. 근데 내 연애, 내 가정 깨뜨린 놈? 박살낼 자신은 있어요.
막눈광 혜영은 한때 존경했던 사장님에게
그리고 나 이제 팀장 아니거든?
난 아직 사장이거든!
이판사판 막판이네요.
어디야 여기?
우체통을 확인한 혜영은 10년 전 자연이의 아버지가 출소했음을 알고 아빠의 죽음을 떠올립니다.
자연이가 알면 알긴 알아야 되는데.
다자연의 차이성은 임신 사실을 말하고 원하지 않는 임신을 고민하고 결정하게 해서 미안하다는 윤태영 사과를 받고 프로포즈를 받습니다.
연애는 같이 했는데 너 혼자 걱정하고 고민하고 결정하게 해서 미안해. 결혼하자.
실수야. 두 번째 실수는 안 돼. 그건 우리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 인생에 걸린 일이야.
한 번만 더 고민하고 결정해줘.
쎄하다 희성아. 차이성은 혜영과 치매 엄마 보러 가며 임신이 들키고
너 임신했어?
애기 가졌어? 애기? 축하해. 축하해. 애기. 축하해.
엄마.
승마하는 장실장.
굴러가는 낙엽만 봐도 웃음이 나는 백수입니다.
지욱의 말을 잡고 걷는 장실장, 무정자증 장실장에게 아버지의 정을 느끼는 지욱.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유언까지 다 지키고 난 지금 제가 깨달은 게 뭔지 압니까? 개삽질이었단 겁니다. 진작 아버지를 실망시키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으면 훨씬 더 행복했을 겁니다.
지욱은 장 실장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듣는다.
김지욱 씨 말의 고삐를 남한테 맡기지 마세요.
집에 돌아가는 지욱은 혜영이 좋아하는 라넌큘러스 꽃을 사고
내가 좋아하는 꽃이네. 내 거야?
네, 여기.
고마워.
떠난다는 지욱을 혜영은 붙잡지 않습니다.
그게 다야? 내가 떠날 수도 있는데 그게 다냐고.
이 집에서 언니, 오빠, 동생으로 같이 산 사람이 몇 명인 줄 알아? 가족처럼 살다가 그렇게 남이 돼서 멀어지는 거? 나 너무 익숙해.
알았어요. 갈게요. 저녁은 혼자 먹어요.
문 닫고 나간다.
개새끼.
지욱이 나간 것 같자 혜영은 지욱이 사준 꽃을 던지며 오열을 합니다. 두꺼비집 불이 켜지더니 눈물 범벅인 혜영을 보며
가라고 해서 가니까 개새끼야?
할머니 돌아가셨어. 엄마? 엄마가 너한테 뭐 해줬는데? 한 번이라도 너 안고 사랑한다고 말한 적은 있니? 할머니 유언 지키려고, 엄마 지키려고 떠난다고? 야, 넌 개새끼도 아니야. 그냥 등신 머저리 개호구 새끼야! 알아?
나를 안고 사랑한다고 말한 적은 너도 없어. 사랑해.
둘은 드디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절제력 없는 키스, 분노의 옷 벗기기,
사랑해, 손혜영.
확실히 말해. 갈 거야 말 거야?
말하고 있잖아.
엎어지고 자빠지고 러브씬. 아침, 아싸라비오, 드디어 첫날 밤.
근데 너 아침 못 차려.
응?
차단기 내려갔잖아. 냉장고.
헐, 내가 다 치우고 다시 다 채워놓을게.
얘들아, 밤새 붕가붕가 29금으로 가기로 한 거면 윗옷은 벗고 있었어야지. 아침에 옷 입고 침대 이불 반으로 가르면 캠이 떨어져 썩을. EBS야? 왜 이런 미니? 감독님, 좀, 이제는 진짜 신혼, 모닝 뽀뽀.
갔다 올게요.
혜영은 어제 선물 받은 꽃을 옥탑방 지욱방에 놓으러 가다 엄마와 지욱이 함께 찍은 사진을 보게 되고 엄마의 마지막 위탁아가 지욱임을 알게 됩니다.
너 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어?
네.
꺼져. 소름 끼치니까 꺼지라고.
대답해. 손 팀장이랑 무슨 사이인지.
아무 사이 아니야. 몇 번을 더 말해야 돼?
내가 물을 때마다, 내가 불안할 때마다 말해.
언제까지?
내가 안심할 때까지.
대학 때 손혜영 아버지 살해돼서 돌아가시고 결혼식 때 어머니 아프신 거 보니까 마음은 좀 안 좋았어. 미안해. 근데 그게 다야.
혜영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 아버지 죽음의 비밀 다음화에 알 수 있을까요? 오공주상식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